제가 제가 어릴 때 신시가지 아파트 맨 처음에 들어설 때 살았는데 그때는 거기가 다 공사 중이었어요. 공사 중이었는데 공사 중이어서 막 황, 공터도 엄청 많고 황무지도 많고 저는 그냥 아파트에 살았었는데 그게 공사가 이제 다 끝나고 저는 어릴 때 그래도 공터에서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 요즘은 이제 놀이터를 잘 지어줘도 애들이 놀지도 않더라고요. 영어 몰입 교육을 해야 되니까요. 예, 영어 같은 쓸데없는 거 배우지 마시고 안 배워도 사는데 지장 없어요. 물론 취업엔 지장이 있겠죠. 취업 안 해도 살 수 있습니다. 전 취업 안 했거든요. <laughs> 마지막 거 황무지란 거 하고요. 내려가겠습니다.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화도 짱이네요.
잊혀져버린 삶의 비루한 것 중에 놓인 잘린 어딜까. 어린 날에 날 언제나 반갑게 맞아주던 동네 놀이터. 아픈 내 가슴을 어루만져줄 녹슨 작은 애. 이제는 아이들도 놀지 않는 버려진 황무지. 아주 잠시만 눈을 떼고 있어도 쓰러져 버릴 것 같아. 한순간 날아가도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던 것처럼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을 잿빛 미끄럼틀. 이제는 아이들도 놀지 않는 버려진 황무지. 아픈 내 가슴을 어루만져줄 녹슨 작은 내. 이제는 아이들도 놀지 않는 버려진 황무지. 하헤.
찾아버린 삶의 비로운 중인 너의 자린 어딜까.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던 어쩜 아픈 내 가슴을 어루만져준 녹슨 작은 내 이제는 아이들도 놀지 않는 버려진 황무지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는 녹슨 작은 내 이제는 아이들도 놀지 않는 버려진 황무지. 하헤 하호호. 아.
감사합니다.